이천십칠 학년도 가천대학교 편입수학 삼 번 arc탄젠트 이 플러스 arccotangent 이의 값은 굉장히 많이 본 성질이죠. 이분의 파이죠. 답은 삼 번이고요. 일단 어, 이거 말고도 한 세 가지 정도 더 있죠. arcsin x 플러스 arccosine x는 이분의 파이, arcsecant x 플러스 arccosecant x는 이분의 파이. 그 다음 이게 제일 중요하죠. arccosine x 플러스 arccosine 마이너스 x는 파이. 이 네 가지 성질은 그냥 다 외우고 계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이제 이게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풀면 되냐면 arc탄젠트 이를 a라고 놓고 arccotangent 이를 b라고 놓으면 탄젠트 a는 이가 되고 코탄젠트 b는 역시 이가 되죠. 그럼 이 각도를 a라고 하면 탄젠트 a가 이가 되니까 이 부분이 일이 되고 이 부분이 이가 되고 그럼 따라서 빗변은 루트 오가 되죠. 그 다음에 코탄젠트 b가 이니까 탄젠트 b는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문제에서 구하는 거는 arc탄젠트 이 플러스 arccotangent 이니까 즉 a 플러스 b를 구하는 거잖아요. 이제 탄젠트의 이제 합 공식을 이용하면 탄젠트 a 플러스 b는 일 마이너스 탄젠트 탄젠트 분의 탄젠트 a 플러스 탄젠트 b가 되죠. 따라서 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일이 되죠. 분모가 영이 되잖아요. 그럼 이게 뭐가 되는 거죠? 무한대가 되는 거죠. 탄젠트 값이 무한대가 되려면 a 플러스 b가 뭐가 돼야 되죠? 이분의 파이가 돼야 되죠. 이걸 a라고 놨고 이걸 b라고 놨죠. A 플러스 b는 이분의 파이. 근데 웬만하면 꼭 이렇게 외우고 계세요. 혹시라도 안 되면 이 직각삼각형 떠올리시고 떠올리시면 되고. 십일 번 다음 보기의 극한 중 존재하는 것의 개수는? 이변수 함수의 극한값 구하는 문제는 항상 나오는 문제죠. 근데 지금 극한값을 정확히 구하라는 게 아니라 지금 존재 여부를 묻고 있잖아요. 이때는 분모 분자의 분모 분자 차수만 비교하시면 돼요. 그럼 기역부터 해볼게요. 기역의 분모는 이 차죠. 분자 역시 이 차가 되죠. 서로 동차잖아요. 이럴 때는 극한값이 뭔지 알 수가 없어요. 따라서 존재가 안 한다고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limit x, y가 영, 영으로 갈 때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분의 xy. 분모는 일 차가 되죠. 루트가 씌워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분자가 이 차죠. 분자가 더 크잖아요. 영, 영으로 가고 있는데 이럴 때는 극한값이 영이 되죠. 따라서 니은은 극한이 존재해요. 디귿 limit x, y가 영, 영으로 갈 때 x 네제곱 플러스 y 네제곱분의 xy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분모는 사 차죠. 네제곱. 분자는 어떻게 돼요? x 세제곱 y 삼 플러스 일 역시 사 차가 되죠. 똑같이 동차니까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죠. 따라서 존재하는 것은 니은 한 개네요. 답은 이 번이 돼요. 십이 번 다음 보기의 급수 중 수렴하는 급수의 개수는? 이 급수의 수렴 판정하는 문제도 항상 나오는 문제죠. 편입수학에서. 이제 이건 몇 가지 판정법만 다 익혀 놓으시면 풀 수 있는데, 이 이제 급수의 수렴 판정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안에 있는 이 항을, 이 에이엔이란 항을 어떻게 변형시키느냐, 그게 가장 중요해요. 판정법을 다 알고 있어도 이걸 제대로 변형시키지 못하면 이걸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잘 변형시킬 수 있어야 돼요. 지금 n제곱 플러스 이엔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n제곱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게 되죠. 왜냐면 분모가 더 작아졌으니까. 그럼 이제 더 커지는 거죠, 분수는. 그럼 이거는 제곱이잖아요. 그럼 p급수 판정법이죠. np제곱분의 일에서 p가 일보다 크면 수렴하는 거죠. 그럼 이거는 이제 이 급수는 수렴해요. 어, 그럼 큰 게 수렴하니까 당연히 작은 것도 어떻게 해요? 수렴하죠. 무슨 판정법? 비교판정법. 따라서 기역은 수렴해요. 그 다음 니은 n제곱, 위에 거랑 분모가 똑같죠? n제곱 플러스 이엔. 근데 위에 n 플러스 일이 있죠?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작은 거를 그냥 다 지워버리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시그마 n제곱분의 n이 되잖아요. 그럼 시그마 n분의 일이 되죠. 그럼 이거는 p급수 판정법에 의해서 발산하죠, 이 급수는. 그런데 이 값이 이것보다 크잖아요. 그럼 작은 게 발산하니까 큰 것 역시 어떻게 돼요? 발산하게 되죠. 따라서 니은은 발산해요. 다음 디귿. 어, 동차항이죠, 서로. 이럴 때는 뭐를 하면 되냐면 에이엔은 오엔제곱 플러스 사분의 n제곱이라고 놓고 발산 판정법 꼭 써보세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오분의 일, 즉 영이 아니죠. 따라서 어떻게 돼요? 발산하게 되죠. 발산 판정법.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 이거 그대로 이제 대우명제 쓰시면 시그마 an, 그러니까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영이 된다. 이거 대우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이 영이 아니면 시그마 an은 뭐예요? 발산한다. 이게 되는 거니까. 그 다음 리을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일의 n 플러스 일 제곱 일 플러스 n제곱분의 n. 여기 마이너스 일에 n제곱 나오면 항상 뭐 해야죠? 교대급수 생각하셔야죠. 교대급수. 항상 이건 그냥 자동으로 이제 튀어나와야 되는 거죠. 그럼 an은 마이너스 일에 n 플러스 일 제곱 곱하기 일 플러스 n제곱분의 n이라고 놓을게요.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어떻게 돼요? 영이 되죠? 분모가 저 차수가 크니까. 그 다음에 하나 더 해야죠. 이게 감소함수인지 아닌지 알아야죠. 절대값 an은 n제곱 플러스 일분의 n이고요. 절대값 an 플러스 일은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이분의 n 플러스 일이죠. 절대값 an이 절대값 an 플러스 일보다 크겠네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감소함수 맞죠? limit an이 영이고 이게 감소함수니까 수렴하죠. 따라서 교대급수 판정법에 의해서 리을은 수렴해요. 수렴하는 급수의 개수는 기역, 리을 두 개니까 답은 이 번이 돼요.